십일천 대천세계에 신들의 축제가 펼쳐진다.
이천팔 서울 digitalart 콘테스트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영복 선생님 오셨습니다. 많은 박수로 용래 교수님께서 참석하였습니다. 우리 정호선 국회의원 국회의원이시면서 제 고모님이신 정호선 내려오셨습니다. 아, 이상순 고문께서 참석하였습니다. 박현신 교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전시된 이 작품은 앞으로 이 나라의, 우리나라의 digitalart의 싹이 돼서 성장할 겁니다. 이십일 세기의 digitalart의 세계 중심은
이십일 세기의 digitalart의 세계 중심은
대한민국 서울
대한민국 서울
디엠씨가 될 것이다.
디엠씨가 될 것이다. 오늘의 주인공이신 우리 수상자 여러분께 한국 digitalart 협회 회원들을 대표해서 뜨거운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드리는 바입니다.
작품명 도약. 아트협회가 공동 주관한 서울산업통상진흥 아트 콘테스트에서 작품명 나의 이면 한국 digitalart 받습니다. 우리 정호선 서울예술대학교에 계시는 우리 이
힘이 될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에, 아, 활동을 더욱 어, 기대하며 또한 아, 이 회를 아, 이 한국 digitalart 협회를 이끌어 주신.